안녕하세요. 어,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토토 시간입니다. 음, 오늘은 이제 목요일 저녁인데, 음, 지금 뭐 승무패 지금 오십삼 회차 지금 뭐 많이들 또 벌써 구매를 또 뭐 일억 넘게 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이고, 뭐 승무패가 이월이 없는 상황인데도 뭐 많이들 구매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도 일단은 승무패, 어, 예상, 예상할 수 있는 부분까지 한번, 에, 예상을 해드리고 싶어서, 어, 승무패 어, 오십삼 회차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하려고 방송하게 됐습니다. 음, 오십삼 회차는 나름 뭐 이피엘과 또 라리가 위주로, 음, 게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조금 타이트한 경기들이 많이, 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신중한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었고요. 어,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또 구독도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또 오늘도 역시 어, 저는 이제 오늘은 이제 이십사 조합으로 하겠습니다. 이십사 조합으로 할 테니까, 어, 이십사 조합 보시고 뭐 더 붙이시면은 뭐 플러스 시켜도 되고 뭐 구십육 조합까지 할 수 있으니까 또 줄여셔도 되고 뭐 그건 뭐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고, 일단은 저는 이십사 조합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항상 하는 것처럼 오늘도 구매를 하면서, 어, 이렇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어, 오십삼 회차의 어, 총평을 한번 해보면은, 어, 총평, 어, 굉장히 난이도가 시-, 높습니다. 어, 높다. 난이도가 좀, 어, 두 개 정도 이렇게, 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예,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되는 거, 어, 제가 뭐 항상 이렇게 중요시하게 얘기는 드리는 게 이걸 알아야, 어, 접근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 번, 지금 이 번 다음에 사 번. 자, 사 번도 오십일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이게 또 좀 오십일 점 육 퍼센트. 그 다음 육, 오 번 같은 경우는 오십 점 삼 퍼센트. 어, 이런 것들은, 아, 과연 여기 집어넣어야 되는지도 좀 의문스러운 그 정도의 그런 지금 득표율이고요. 그 다음에 칠 번, 칠 번 육십일 점 오 퍼센트. 다음에 팔 번 오십삼 점 구 퍼센트, 구 번 지금 오십삼 점 이 퍼센트. 다음에 십일 번, 십일 번, 어, 이거는 내려갔네. 어, 그래서 지금 여섯 개, 여섯 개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칠십 퍼센트 지금 이상 되는 것들, 칠십 퍼센트 이상 되는 것들이 삼 번, 삼 번 팔십육 퍼센트, 다음에 육 번, 네, 팔십사 점 이 퍼센트, 다음에 십사 번, 구십 점 오 퍼센트. 자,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 자, 요 세 개는 자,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한 개 더 있습니다. 에버튼 대 맨유 경기, 예, 지금 육십 점 육 퍼센트. 그래서 이게 일곱 개, 자, 일곱 개, 그 다음에 칠십 점 세 개, 이게 합이 열 개입니다. 열 개 중에서, 자, 열 개 중에서 여러분들은 어느 거를 제끼시겠습니까? 저는 지금, 어, 위험한 게 지금, 예, 예. 요것도 좀 위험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조금 위험해 보이고요. 그 다음에, 아, 크리스탈 리즈, 예, 요것도 좀 그렇고, 웨스트햄 풀럼전 요것도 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어, 에버튼 맨유는 좀 놔두고, 그래서 이 정도 하나 둘 셋 네 개가 좀 불안하고, 지금 보면은 삼십 퍼센트대 지금 남아있는 것들이 보면 삼십 퍼센트대, 무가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남아있기 때문에, 자, 이번 회차는 저 에이티 마드리드, 그 다음에 바르셀로나, 또 레알 마드리드 이 세 개 빼놓고는, 어, 전부 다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당히 어려운 그런 회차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 본머스 레스터 경기부터 보겠습니다. 본머스 레스터 경기는 지금 본머스 같은 경우 지난 경기에서, 예, 트렌, 브렌트퍼드에게 영 대 영 무승부, 그 다음에, 어, 레스터는 노팅엄에게 사 대 영 승리. 오랜만에 이제 레스터가 승리를 해줬고, 특히 이제 메디슨 선수가 아, 골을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역시 레스터는 이기려면은, 어, 메디슨과 아, 바디 선수가 연계 플레이, 그 다음에 반스가 이선에서 어느 정도, 어, 지금 뭐 분위기를 같이 맞춰주냐에 따라서, 어, 팀의 분위기가 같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경기는, 어, 메디슨 선수가 골도 기록하고 어시스트도 기록하면서 뭐, 뭐 최상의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승리를 거뒀는데, 자, 본머스도 그렇게 뭐 최근에는 나쁜 모습은 아닙니다. 최근에 보면은 무승부, 어, 삼 무 일 승, 그래서 지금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뭐 레스터 같은 경우도 원정에서 본머스에게, 어, 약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였습니다. 원정에서, 어, 본머스 원정에서 약세를 보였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자, 저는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 전적도 이 승 일 무 이 패, 이 승 일 무 일 패. 그래서 일단은 레스터의 그런 이제 상승세를 탔다면은 한 번쯤은, 아, 상승세가, 아, 이어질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 패를 가져가고, 그 다음에, 아, 무부 한번 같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경기는 자, 무패 한번, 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두 번째 경기에 뉴캐슬 대 브렌트포드 경기. 지금 뉴캐슬이 육십사 점 구 퍼센트고요. 지금 브렌트포드는 십 점 이 퍼센트. 지금 뭐 뉴캐슬은 이 승 오 무 일 패, 아, 브렌트포드는 이 승 사 무 이 패인데 이 정도까지 뉴캐슬이 받아야 되는지 조금 고민이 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지금 어, 최근 전적 보시면은 뉴캐슬은 에, 풀럼을 사 대 일로 이겼고 원정에서 브렌트포드는 본머스하고 영 대 영 기록했는데, 자, 뉴캐슬이 아마 이제 풀럼전에서 사 대 일로 이기면서, 어, 분위기가 많이 올라왔다고 보고 지금, 어, 이 정도 배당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득표율이. 뉴캐슬은 뭐 칼럼 윌슨이라든지 알람생 막시맹 이런 선수들이 주축인데, 지금 뭐 막시맹 선수가 부상으로 뭐 좀 빠질 것 같은 지금 그런 모습도 보이고요. 어, 또 뭐 지금 어, 브렌트포드 같은 경우는 아이번 토니 선수가 직전, 직전 경기에서 지금, 어, 해트트릭을 기록했지만 또 직전 경기에서는, 어, 기록을 못했고, 저 조시 다실바 선수, 어, 마티아스 옌센 선수 이런 선수들이 지금 주축을 이루고 있는데, 좀 상대 전적 보시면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아, 뉴캐슬이 좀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브렌트포드가 원정에서, 어, 나름 또, 어, 이 승부, 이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 네 경기, 다섯 경기에서 좀 무승부가 네 번인데, 어, 뉴캐슬 원정에서도 저는 그렇게 뭐 약세를 보이다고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뉴캐슬이 직전에, 어, 풀럼전에 사 대 일로 이긴 거는, 어, 말 그대로 풀럼전을 이긴 거지 브렌트포드를 이긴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예, 무승부 한번 그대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이제 에이티 마드리드 대 지로나. 아, 에이티 마드리드가, 어, 오늘 새벽 경기에서 졌죠. 그래서 뭐 오랜만에 그 챔스리그에서 아마, 어, 예선 탈락할지도 모른다는 지금 그런 좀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그런 모습인데, 지금, 어, 에이티 마드리드는 어, 좀 조금 안 좋은 상황이고, 지로나 같은 경우는 소시에다드에게 어, 다섯 골 허용하면서 오 대 삼 패배. 그래서 지금 두 팀 다 이렇게 최근의 모습은 좋은 모습은 아니다. 그래서 에이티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지금 모라타 선수가 좀 주축이 돼야 되는 선수인데, 지금 뭐 원정에서, 어, 클리브리에게 뭐 지는 바람에 조금 더 신경을 좀 써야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하지만 뭐 지로나 상대로는 제가 볼 때는 홈에서 지진 않다, 않겠다 그렇게 보이는데, 다만 이제 다음 경기가 다시 이제 클리브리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과연 이제 백 퍼센트 전력을 쏟아야 될지, 아, 그 부분도 한 번 더 생각해 볼 문제인데, 그래도 뭐 다음 경기의 그런 모습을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어, 저는 이 경기를 에이티 마드리드가 좀 더, 어, 힘을 써야 된다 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에이티 마드리드 승 가져가겠습니다. 자, 네 번째 경기, 자, 브라이튼 대 토트넘 경기. 자, 브라이튼 대 토트넘 경기는 직전에 브라이튼은, 어, 리버풀 원정에서 삼 대 삼 무승부를 거두면서, 음, 깜짝 무승부를 거뒀고, 지금 토트넘은 또 프랑크푸르트에게, 어, 원정에서 영 대 무승부를 거두면서, 어, 예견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저는 뭐 이 경기 거의 뭐 무승부라고 단언을 했기 때문에, 아, 무승부를 들어갔고요. 지금 뭐 상대 전적 보시면은 지금 뭐 이 무 삼 패, 그래서 무승부가 없는 그런 상대 전적을 갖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토트넘 같은 경우는 또, 어, 다음 경기가 지금 시월 십삼일 날 어, 챔스전 또다시 프랑크푸르트의 홈 경기가 있고, 어, 브렌트포드는 좀 더 여유가 있습니다. 시월 십오일 날 경기가 있기 때문에 지금 브렌트포드보다는 토트넘 체력적인 문제, 또 경기 일정상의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 무승부가 없는 경기라고 말씀드렸는데, 아, 브라이턴과 토트넘 경기 저는 무승부 없는 경기라고 말씀드렸고, 그대로 한번 무승부 없는 경기 승과 패로 한번 예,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세비야 대 빌바오. 아, 제가 세비야를 너무 믿었습니다. 세비야는 더 이상 제가 볼 때는 아, 믿으면 안 되는 그런 팀이 돼버렸습니다. 음, 홈에서의 강점이 수비, 그렇게 수비가 펑펑 뚫리는데 어떻게 이제 세비야를 믿겠습니까? 이제 세비야는 더 이상 제가 아, 추천 안 드리겠습니다. 내가 아, 팀이 변했다, 아니면 뭐 팀에 어떤 새로운 선수가 영입됐다, 또 좀 감독이 바뀌었다, 이런 어떤 좀 특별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이상 더 이상 아, 세비야에 대해서는 제가 추천 안 하겠습니다. 자, 이 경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세비야 빌바오 지금 십칠 위 대 삼 위 대결. 아, 예전 같았으면 뭐 빌바오가 오십 점 이 퍼센트 이런 배당을 받는 것 자체가 어, 우스운 일이었는데, 어, 지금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어, 해외 산정 승률이 삼십사 점 삼 퍼센트, 이십팔 점 육 퍼센트, 삼십칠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무승부가, 어, 조금 배제되는 그런 지금 승부를 떠나고 있는데, 어, 세비야는 또다시, 어, 좀 다음 경기가 지금 챔스 경기가 시월 십이일 날 바로 또, 어, 도르트문트 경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빌바오 같은 경우는 시월 십육일 날 경기가 있고, 자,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세비야 같은 경우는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어, 일단은 뭐 챔스 경기를 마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어, 도르트문트 경기를 한번 준비를 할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이 경기는 예, 예, 빌바오 패 이렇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헤타페 대 레알 마드리드 경기. 어, 지구방위 대 레알 마드리드 역시 뭐 최근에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어, 헤타페 같은 경우는 오사수나하고, 어, 소시에다드에게 승리 거두면서 좋은 출발을 했었는데, 또 바야돌리드에게 의외로 또, 어, 삼 대로 홈에서 패했습니다. 그래서, 어, 들쑥날쑥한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어, 레알 마드리드 같은 경우는 역시, 아, 오사수나에게는 무승부, 이거 뭐, 어, 챔스 가기 전에 역시 조금 로테이션을 돌린 그런 면이 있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로 비겼고, 어, 도너츠에게 홈에서 승리했는데, 어, 다음 경기가, 어, 지금, 음, 시월 십이일 날, 어, 지금 도너츠하고 다시 한번 경기를 갖는 레알 마드리드. 하지만 뭐 헤타페와 레알 마드리드 스쿼드상의 차이가 워낙 나기 때문에, 자, 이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의 그런 승. 이 경기 만약에 뭐 떨어져 나간다면은 뭐 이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알 마드리드 승 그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경기 바야돌리드 대 어, 베티스 경기.
바야돌리 같은 경우는 헤타페에게 제가 승리를 얻었다고 말씀드렸죠. 직전 경기에. 그래서 바야돌리에게 승리를 얻으면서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지금 이어가고 있고, 지금 뭐 이 승 삼 패인데 이 승이 전부 다 알메리아, 헤타페, 그래서 뭐 최하위 쪽에 있는 팀들에게만 승리를 거뒀고, 지금 베티스 같은 경우는 지금 사 연승 후에 일 패, 또 오늘 새벽에, 아, 내일 새벽에 또 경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 경기 결과를 보고 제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조금 뭐 내일 시간상 좀 없다 보니까 먼저 말씀드리는 경우인데 아마 좀 경기 자체는 힘들지 않겠나 그래 보여집니다. 음, 하지만 지금 베티스 같은 경우도 시월 십사일 날 다시 로마 경기가 있고, 어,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십오 위와 사 위 대결인데 베티스가 올 시즌 무승부가 한 번도 없습니다. 또 바야돌리드도 어, 일곱 번 경기에서 일 무승부밖에 없는 그런 모습. 자, 그렇다면은, 어, 베티스가, 어, 내일 새벽 경기하고 돌아와서, 어, 일요일날 아홉 시에 경기니까 조금 체력적인 문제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어, 바야돌리드의 베티스 경기, 예, 무승부의 경기도 한번, 예, 가능성이 있지 않나. 자, 그래 보입니다. 그래서 무승부 한번 아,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여덟 번째 경기, 예, 크리스탈 대 리즈의 경기. 자, 두 팀 다, 어, 최근에 보시면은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크리스탈은 지금 첼시에게 이 대 일로 패했고, 그 뒤에 지금 네 경기에서 지금 이 무 이 패 승이었고, 저 리즈 같은 경우도 지금 네 경기에서 똑같이 이 무 이 패입니다. 그래서 영 점, 어, 직전 경기 영 대 영 무승부, 또 크리스탈도 어, 영 대 영 무승부, 일 대 일 무승부가 있는데 무승부 두 번이 다 똑같습니다. 홈에서 지금 리즈 같은 경우는 영 대 영, 일 대 일 무승부, 지금 크리스탈은 홈에서 영 대 영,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 이렇게 거뒀고, 어, 패할 때는 또 점수를 좀 주면서 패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아, 리즈가 초반에 좀 잘 나가던 모습이 이제는 조금 좀 사그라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대 전적에서는 일 승 이 무 이 패, 그래서 조금 리즈가 앞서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그렇다고 뭐 크리스탈이 잘 나가는 것도 아니죠. 지금 일 승 삼 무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육 점. 지금 리즈 같은 경우는 이 승 삼 무 이 패 구 점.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지금 어디로 튈지 모르는 예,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저는 예, 올픽 한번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탈 리즈 경기는 예, 올픽 이렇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웨스트햄 대 풀럼 경기. 아, 풀럼이 직전 경기에서 좀 실망스러운 경기를 했는데, 아, 이제 미, 미트로비치 선수의 그런, 어, 모습 자체가 좀 상대방에게 조금 더 이제 파악이 됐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루트가 막히니까, 어, 풀럼 자체에서는 조금 힘든 경기를 하고 있고, 어, 풀럼의 강점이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초반에 그런 강한 압박, 어, 또 전방 압박을 하면서 상대팀을 못 살게 군다는 걸 했는데, 이게 이제 경기가 좀 진행되면서 풀럼의 그런 압박이 조금 느슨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느슨해지는, 아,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아, 풀럼이 조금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데, 지금 웨스트햄은 좀 상승세고 지금 풀럼은 지금 좀 하락세고 그렇습니다. 웨스트햄은 지금, 아, 네 경기에서 삼 승 일 패를 기록하고 있고, 지금 풀럼은 지금 다섯 경기에서 어, 이 승 삼 패 아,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 매 경기 지금 득점하고 있는 그런 지금 풀럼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어차피 지금 풀럼은 미트로비치가 골을 넣어야 되고 또 보비 레이디 선수와 같은 그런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줘야 된다. 자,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웨스트햄 경기가 어, 새벽에 있습니다. 웨스트햄이 오늘 새벽에, 내일 새벽에 경기가 있기 때문에 어, 웨스트햄도 좀 체력적인 부담이 있을 수 있고, 어, 다음 경기가 웨스트햄 같은 경우는 십사 일날 안드레와 다시 한번 경기를 펼쳐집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웨스트햄의 승보다는 저는 예, 무승부 쪽에 조금 더 어, 집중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웨스트햄 풀럼 경기는 무승부 한번 가져가고 싶습니다. 다음 이제 열 번째 경기 카디스 대 에스파뇰 경기. 카디스는 십구 위, 에스파뇰은 십육 위. 어, 최근에 보시면은 카스, 어, 카디스 같은 경우는 어, 비아레에게 홈에서 영 대 영 무승부, 그 다음에 바야돌리드에게 아, 원정에서 일 대 영 무승부, 어, 이렇게 지금 두 경기 연속 클린 시트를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에스파뇰 같은 경우는 소시에다드에게 이 대 일 패배, 발렌시아에게 이 대 이 무승부, 어, 세비야에게 삼 대 이 홈에서 패배. 그래서 지금 세 경기 연속해서 지금 두 골 이상을 지금, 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반대죠. 어, 카디스는 두 경기 연속 클린 시트, 음, 지금 에스파뇰은 세 경기 연속 지금 무슨, 저, 뭐, 득점을 하고, 실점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 자, 그래서 상대 전적은 지금, 어, 이 승 일 무 이 패로 백중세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구 위와 십육 위 승점 일 점차 대결인데, 저는 그래도 이 경기는 좀 무드, 어, 클린 시트를 두 번 하고 지금, 어, 게임을 하는 카디스에게 점수를 좀 더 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무가 지금 사십이 점 이 퍼센트인데, 자, 이 경기는 무를 배제하고, 어, 카디스가 그래도 뭐 일 대 영 정도에서 이 대 영 정도의 승리를, 네, 카디스의 승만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열한 번째 아스날 대 리버풀 경기죠. 어, 상당히 뭐 백중세 경기, 가장 기대되는 그런 경기인데, 지금 뭐 상대 전적은 지금 일 무 사 패로, 어, 리버풀이 단연 앞서 있고, 지금 아스날은 일 위를 달리고 있고 리버풀은 구 위인데, 어, 지금 최근에는 지금 아스날이 삼 연승, 또 지금 리버풀도 지금 이 승 일 무, 이 승 일 무 이렇게 지금 기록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음, 아스날 같은 경우는 십사 일 날 보데글림과의 그런 경기가 남아있고, 또 리버풀은 어, 레인저스의 경기가 또 십삼 일 날 있습니다. 그래서 두 팀 다, 어, 최근에 그런 모습에서 좋은 모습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챔스 경기를 하기 위해서, 자, 이 경기는, 어, 누가 승리하는 것보다 무승부를 조금 하도, 하고 가도 어, 두 팀 입장에서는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저는 예, 무승부 한번 예상하고, 어, 아스날의 예, 승리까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열두 번째 소시에다드 대 비아레알 경기. 아, 지금 소시에다드 같은 경우는 지금 사 승 일 무 이 패 칠 위, 비아레알은 삼 승 삼 무 일 패 십이 위. 지금 상대 전적은 예, 이 승 이 무 일 패로 지금 소시에다드가 조금 더 앞서 있고요. 최근 전적도 지금 소시에다드는 예, 삼 연승 기록하고 있고 네 경기, 아, 다섯 경기에서 사 승 일 패. 어, 지금 굉장히 좋은 그런 스쿼드를 갖고 있는 또 소시에다드고요. 지금, 어, 비아레알은, 어, 네 경기에서 다섯 경기에서 이 승 이 무 일 패. 지금 두 경기 연속해서 무승부했는데 특히 뭐 약체로 분류되는, 어, 세비야와 카디스에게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뭐 상대팀이 전부 다 좀 약한 모습일 때도 무승부를 거뒀고, 어, 두 팀 다 십사 일 날 지금 유로파와 컨퍼런스 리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소시에다드가 소리 없이 강하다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 이 경기도 소시에다드는 소리 없이 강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시에다드의 승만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열세 번째 경기, 열세 번째 경기는 에버튼 대 맨유 경기. 지금 맨유 경기에서 육십 점 구 퍼센트로 지금 맨유 쪽에, 아, 지금 정배당이 떠 있고요. 음, 지금 에버튼은 이 승 삼 무 이 패 십 점, 음, 맨유는 사 승 무승부 없고 삼 패. 최근 전적은 이제 에버튼 같은 경우도 다섯 게임에서 지는 경기가 없습니다. 지금 오, 이 승 삼 무를 기록하고 있고, 지금 맨유 같은 경우는 삼 승 이 패, 아, 맨체스터 시티에게 육 대 삼으로 떡실신 당했고, 지금 에버튼 같은 경우는 평균 실점이 일 점도 안 됩니다. 지금 보면은, 어, 지금 무승부 세 번에 지금 일 대 영, 이 대 일 승리, 그 다음에 뭐 일 대 일 무승부가 두 번, 어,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 지금 에버튼도 그렇게 만만하게 맨유에게 넘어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상대 전적도 지금 일 승 이 무 이 패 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에버튼의 맨유 경기는 예, 무승부 쪽, 예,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마지막 경기, 예, 바르셀로나 대 셀타비고. 뭐 이 경기는 뭐 길게 설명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바르셀로나가, 어, 직전에 뭐 아치, 어, 새벽에, 어, 지금 지고 왔다 하더라도, 음, 지고 왔다 하더라도 뭐 인테르 밀란에게 일 대 영으로 졌지만 또 바로 다음 상대가 다시, 어, 시월 십삼일 인테르전 해야 됩니다. 하지만 그래도 뭐 셀타비고에게는, 어, 홈에서, 어, 일 점 오 공이 나간다 하더라도 뭐 충분히 승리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자, 이 경기는 예, 바르셀로나의 승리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네 경기 말씀드렸고요. 어, 유효하게 날라갔지만 제가 참고해서 예, 구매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이렇게 어, 예상한 거 구매하고 나서 다시, 어, 예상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본머스 레스터 무패, 뉴캐슬 무승부, 에이티 마드리드 지로나 승, 브라이턴 토트넘 무-, 승패, 세비야 빌바오 패, 어, 헤타페 레알 마드리드 패, 바야돌리 베티스 무, 크리스탈 리즈 승무패, 웨스트햄 풀럼 무, 어, 카스트, 카디스 에스파뇰 승, 아스날 리버풀 승무, 어, 소시에다드 비아레알 승.
에버튼 맨유 무, 어, 바르셀로나 셀타비고 승. 자, 이렇게 이십사 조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뭐, 음, 붙일 거 붙이고 뺄 거 빼셔가지고, 어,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축구 승무패 삼십, 오십삼 회차 말씀드렸고요. 어, 좀 더 좋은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음, 좋은 더 분석 잘 하시고 오십삼 회차 즐거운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도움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